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설레임 양소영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법인세법 4장 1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영리내국법인 주 A 중소기업 아니래요. 제13기 사업연도의 접대비 세무조정을 위한 자료이다. 자, 접대비 관련해서는 항상 중소기업 여부와 사업연도 체크하셔야 돼요. 일단 중소기업이 아니죠. 그러면 기본한도 얼마다? 1200만원. 사업연도 보시면 12개월짜리 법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1200만원 그대로 가시면 되겠다. 법인세법상 손금불산입으로 세무조정해야 할 접대비 중에서 기타 사해 유출로 소득처분되어야 할 금액으로 옳은 것은, 자, 단순히 한도 초과액을 물은 게 아니죠. 기타 사해 유출로 소득처분되어야 할 금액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도 초과액도 기타 사해 유출로 소득처분되지만 그거 말고도 기타 사해 유출로 소득처분되는 경우가 있죠. 건당 1만원 초과 접대비 중에서 영순수치분 같은 경우에는 기타 사해 유출로 소득처분되죠. 그래서 그게 있다면 합쳐주셔야 돼요. 1번 주 A의 제13기 수익금액은 300억 원이며 이 가운데 50억 원은 법인세법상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에서 발생하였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반 수익금액이 얼마다? 250억 원이다. 그 말입니다. 또한 특수관계인이 아닌 자와의 거래에서 발생한 수익금액에는 다음의 금액이 포함되어 있다. 자, 특수관계인이 아닌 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일반 수익금액 250억 원에 요 아래 금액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가를 보시면 제13기 사업연도 중에 중단된 사업 부문의 매출액 10억 원. 자, 접대비 한도 계산 시 수익금액은요. 바로 기업회계 기준상의 매출액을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단 사업 부문의 매출액까지도 포함하고 있죠. 그런데 이 금액이 이미 250억 원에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가산해 주시면 안 돼요. 나를 보시면 제품 인도일 2015년 10월 1일로부터 7개월 동안 매월 말 3억 원씩 균등 분할하여 회수하는 조건으로 할부 판매한 제품 매출액 9억 원. 자, 할부 판매죠. 자, 그런데 7개월 동안 대금을 회수하고 있죠. 그러면 장기 할부다, 단기 할부다? 단기 할부죠. 단기 할부의 수익 인식 시점은요. 회계든 세법이든 둘 다 인도 기준이죠. 인도가 2015년도에 일어났으니 2015년도에 전체 수익을 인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익이 되어야 되는 금액은 얼마죠? 7개월 곱하기 3억 원 하시면 되겠죠. 얼마죠? 21억 원이 돼야 되죠. 자, 그런데 현재 매출액에 포함된 금액이 있죠. 얼마죠? 9억 원이라는 거예요. 9억 원은 이미 매출액에 포함되어 있으니 매출액에 추가적으로 가산할 금액은 얼마가 된다? 12억 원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12억 원을 250억 원에 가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반 매출액이 얼마가 되는 거죠? 262억 원이 되는 것이고 특수관계인 매출액은 50억 원이 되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
2번 주 A의 포괄손익계산서상 접대비는 8천만 원이며 이 중 500만 원은 지출증빙 서류가 구비되어 있지 않다. 또한 접대비 지출액 중에 문화접대비는 없다. 자, 요 500만 원은요, 지출증빙 서류가 없대요. 그럼 손금 불산입 해야겠죠. 그리고 소득 처분은요, 증빙이 없으니 상여로 소득 처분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접대비 한도 시부인할 때 한도와 비교할 금액은요, 직부인된 금액은 빼고 나머지 금액 7,500만 원이 되는 거죠. 3번에 보시면 수익금액에 대한 적용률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적용률은 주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외워주셔야 돼요. 자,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대비 한도 시부인을 합니다. 먼저 손익계산서상 접대비 계산액이 얼마였죠? 8천만 원이었죠. 그런데 이 8천만 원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었다? 증빙이 없는 접대비가 500만 원 포함되어 있었죠. 그래서 그 금액은 손금 불산입하고 상여로 소득처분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미 직부인했죠. 그래서 또다시 한도 시부인할 때 부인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도 시부인할 때 요 금액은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도와 만날 그 비교 금액은요, 얼마가 되죠? 7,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와 한도를 비교해야겠죠. 한도를 구해보면요. 먼저 기본 한도는 중소기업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1,200만 원, 그리고 사업연도는 12개월. 자, 이제 수익금액 한도를 구합니다. 자, 일반 수익금액이 262억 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특수관계인 수익금액이 50억 원이 있었습니다. 일단 100억까지는 1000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100억 곱하기 1000분의 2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10억 단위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위에 1000단위, 아래 1000단위 생략한 겁니다. 접대비 한도는 많이 계산하니까 이렇게 10억 단위로 계산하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162억 원은요, 1000분의 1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수관계인 매출액이 50억 있었죠. 그것도 1000분의 1을 적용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에 10%를 곱해 주신다는 거 꼭 갖고 가시고. 자, 그러면 한도가 얼마가 나오죠? 4,870만 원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도 초과액은 얼마가 되죠? 2,630만 원. 그래서 요거는 한도 초과액이니 손금불산입, 접대비 한도 초과액 해서 기타 사유출로 소득 처분하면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봤던 거는요, 기타 사유유출로 소득 처분된 금액은 그걸 물어봤죠. 그래서 2,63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문제에서 뭘 묻고 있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돼요. 한도 초과액을 묻는 것인지, 기타 사유유출로 소득 처분된 금액을 묻는 것인지, 아니면 전체 접대비 관련해서 손금 불산입된 금액을 묻는 것인지를 꼭 체크를 하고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것으로 세법설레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